힘들 일이 있거나 돈이 묶이거나 좀 몸수가 끓일 수 있는 형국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때까지가 잘 지나가고 난다고 하면 치고 올라가서 생각하지 못했던 자리 안정이 조금 생길 거예요.
음.
오십 대 초반을 잘 지나고 나면 오십 대 중후반부터는 진짜로 기반이 잘 잡혔다라고 했을 때 이 블럭들만 잘 올리면 되거든요.
음. 음.
무너지지 않을 나만의 집을 지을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다.
그러니까 네, 오늘 저희 오십일 세가 되신 우리 토끼띠 분들 평생 운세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반갑습니다.
어떤 초년과 중년의 길을 걸어왔고 앞으로 어떤 말년의 운기가 기다리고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럼 우선 선생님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오십일 세 토끼띠 분들 떠올리시면은 어떠한 것들 먼저 좀 생각이 나실까요?
아, 오십일 세. 사연도 많고 사건도 많고 사정도 많고 그래요. 순탄한 인생을 사신 분들도 많겠지만 조금 이렇게 굴곡진 인생들이 참 많은 띠이다. 이렇게 살아오는 게 지금 초년 중년까지 오고 있는 나이임에도 이게 많아. 굴곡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아, 선생님 정말 매년 삼재 같습니다.
음.
이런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음.
그리고 신앙심도 굉장히 투철한데 마음이 여리고 착하니까 주변에서 하는 이야기들 때문에 그 믿음이 강하면서도 불구하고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재시는 분들도 또 많았었고, 그러다 보니 조금 속앓이가 많은 쾌들이 조금 있고 그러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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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분들 어떻게 보면은 오십일 세라는 나이까지 살아왔지만 그래서 살아온 인생을 보면은 오십일 년보다 더 많은 인생을 살아온 것처럼 여-, 다소다난한 일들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음, 맞아요. 그런 거죠.
그럼 이분들에서 어떤 초년과 중년의 길을 걸어왔길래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걸까요?
그러니까 초년에도 보면 그러니까 이, 이 오십일 세들은 대체적인 거예요. 모두가 우리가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실 때 오십일 세의 기운을 봤을 때 집안 진중에 조상의 가물이 있는 경우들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풍파가 조금 있어서 내가 부모의 덕이 조금 적어.
음. 음. 음.
부모님이 조금 이렇게 공방이 있으셨다던가 아니면 이별이 있으셨던가 그렇게 좀 외, 외롭고 고독. 그런데 나중에 또 지금은 또 부모님이랑 연을 이어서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좀 그렇게 조금 가정사가 조금 복잡한 경우들이 많은 게 오십일 세 을묘생의 부분이고, 또 그리고 내가 내 부모랑은 너무 괜찮아 라고 했을 때 배우자의 부모들과 트러블이 있는 경우도 많아요.
음. 음. 음.
뭐 시댁이라든지 아니면 처가라든지 연을 안 갖고 삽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게, 그러니까 부모의 그늘이라든지 덕이 조금 적으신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그리고 또 그러다 보면 그런 분들이 자수성가 내 앞가림은 내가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아, 대신에 이 을묘생띠 분들은 신의 조화라든지 이런 기도의 덕은 또 빠르세요.
음. 음. 음.
인간의 덕이 적다 보니 신에서 조상에서 아우르는 게 조금 빠르다.
음.
근데 그 믿음이 하나였을 때가 그 기운의 덕이 빠르다라고 보면 돼요.
음, 아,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같은 경우는 좀 가지고 있는 이분들 장점이라든지 타고난 복이 있다면 그래도 어떤 것들이 있다고 볼 수 있나요?
사람들이 굉장히 그래도 우리 인덕이 부모의 덕이 좀 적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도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려고 내가 주저앉아 목 놓아 있을 때 귀인들이 조금 초년에, 중년에, 뭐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사십 대 때 내가 누구를 찾지 않다고 하더라도 어디에서도 나한테 그런 기회가 자꾸 와요.
어.
그게 사람으로라든지 직업적인 요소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조금 사람들의 보살핌이나 챙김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음. 음. 음.
그러다 보니 내가 어떤 직업적인 면이라든지 아니면 뭘 해볼까라고 했을 때 내가 나서는 것도 있지만 그러다 보면 연결고리에 나를 생각하지 못한 사람들이 도와주는 쾌가 있거든요.
음. 음.
올해 같은 경우에는 들어서는 삼재예요. 그래도 악삼재가 아니라 올해, 내년, 후년까지의 이런 귀인들이 붙어올 수 있는 쾌가 있거든요.
음.
귀인이 근데 참 얄궂게 나 귀인이야 이렇게 나타나지가 않잖아.
음.
근데 내가 어떤 면에서 손해를 보지 않는 듯 나도 어떤 정도의 베품을 한다고 하면 나한테 기회를 주는 것들이 사람으로의 관계일 수도 있고 상황이나 직업적으로의 관계일 수도 있으니까 요 들어서는 삼재, 묶는 삼재, 나가는 삼재까지의 마음을 닫힌 문이 있다라고 해서 세상을 포기하고 싶고 놓고 싶고 왜 이렇게 꼬일까 싶은 마음이 있다고 하면 그 고비를 잘 넘어갈 수 있게끔 잡으셨으면 좋겠고, 단점이 사람은 믿고 상황을 믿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눈으로 보여지는 우리가 구두상의 계약, 계약을 한다거나 어떤 계약 문서를 쓴다고 하면 이거를 내가 아는 사람이고 도움을 받았으니까 아유 믿고 가야지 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체크를 하셔야 날삼재든 날삼재를 지나서 오후에 이렇게 오십오 세까지 들어섰을 때 그 문서 끝에 실수가 나에게 손해를 끼치지 않는 결과물이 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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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어, 중요한 시기네요, 정말로. 그리고 이분들 선생님 어떻게 보면 항상 인간으로 인한 이런 상처들이 좀 많이 있는 분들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분들이 그러면 인간으로 인한 뭐 믿었던 사람 배신을 당한다든지 이런 일들도 많이 겪었던 건가요?
네. 배신수도 있지. 그러니까 부모의 덕이 없고 조금 마음의 아리가 있다라고 했을 때, 그러다 보면 부부관계에 있어서 이렇게 가정의 생활을 꾸리고 갔을 때 아까 그랬잖아요.
네. 음. 음.
이렇게 상대방의 배우자의 부모님들한테 관계에 있어도 원활하지 못하다 보니까 손해를 볼 때가 조금 있고 가슴에 속앓이를 조금 할 때가 있고 나 나름대로는 잘한다고 했는데 그게 화가 돼서 화근일 때가 있어요.
음. 음. 음.
잘 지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내 마음의 크기에서 내 그릇이 작아서 그러나 라고 했을 때 그릇이 작은 것보다 이 을묘생 토끼띠 분들의 기질에서 아니면 성향에서 사주에서 신적으로 풀어봤을 때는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
음. 음.
내가 한 것만큼의 대접을 못 받아오는 것.
음.
그냥 내가 이기적이게 가지도 않는데 조금 욕심을 낸다고 하면 사람들이 나한테 자꾸만 이렇게 싸움이나 구설, 시비수 이런 것들이 조금 돌아올 때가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은 연륜이 생기고 타이밍이 생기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데 너무 사실은 그게 왜 들어오냐면 정직함이 있을 때가 많아요.
음.
내가 책에서 본 게 이거야.
음.
아니면 우리가 뭐, 어, 정석이 이거야.
음.
근데 삶은 어떻게 좀 물 흐르듯이 가야 될 때가 있잖아요.
네.
그거에 대한 충돌이 있다 보니까 이 을묘생 토끼분들이 조금 사회라든지 사람이라든지 잘하고도 욕을 먹거나 아니면 상처를 받을 때가 종종 있다.
음. 음. 아, 좋습니다. 그럼 선생님, 그럼 이분들이 또 올해 삼재가 들어와 있죠. 그래서 앞으로 또 내년 내후년까지 삼재가 들어와 있는데 이 시기를 좀 어떻게 좀 나아가는 게 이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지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요때는 올해 들어서는 삼재임에도 불구하고 문서를 잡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직장의 문서 아니면 집의 문서, 문서를 아니면 매매를 해야 되거나 문서를 정리정돈해야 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내가 손해를 본다 안 본다에 있어서 뭐 한다고 하다 어떻게 하더라도 결과물에서는 내가 좋은 방향으로 풀어질 쾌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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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장은 손해인 듯하지만 어떤 결과물로 돌아봤을 때는 나한테 좋은 방향으로 풀어지는 것들이 있지만 과정이 순탄치는 않을 거다.
음. 음. 음.
가슴앓이도 있을 거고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상처가 있을 거고 내 편인 줄 알았던 사람한테에 대한 배신수도 조금 있을 것이며 이 삼자팔란에 좋은 것과 굳은 것들이 같이 들어와요.
음. 음. 음.
그리고 부모의 관계에 있어서도 어, 또 아니면 자녀들의 관계에 있어서도 약간 걱정수가 들어와요. 이제 타박스, 뭐 사고수에, 뭐 질병수에 이런, 이런 환란이 조금 들어오는 게 보여서 홍수도액이라고 하죠.
음. 음. 음.
물과 불과 바람의 조합법에 있어서 다치지 않아야 될 거 아니면 일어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일어날 수 있어서 생각하지 못한 근심수가 조금 있는 게 보여지고, 근데 직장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그런 거에 있어서는 무리하지 않는다고 하면 아까 귀인이 들어서는 것처럼 기회는 들어설 걸로 보이니까 너무 악삼재는 아니되 무리수, 너무 스스로를 많이 믿지 말고 너무 무리한 투자라든지 너무 과한 욕심은 하지 마셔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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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습니다. 그리고 이분들 선생님 앞으로 좀 아직 많이 남았지만 말년에는 좀 어떤 말년의 운기가 기다리고 있다 볼 수 있을까요?
말년에 이 초반에 초년에 이 지금 힘들었던 것만큼 어 오십 대에 들어오는 요 삼재팔란을 잘 넘어가시면, 근데 이렇게 들어오는 삼재보다 지금도 힘들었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 왜냐면 배우자라든지 이 가족의 운기에서 타는 분들이 있어서 들어올 때 힘드셨던 분들, 나갈 때 힘드셨던 분들이 있는데 대체적으로 나갈 때를 조금 잘 조심해야 돼요.
음. 음.
운을 못 받거나 내가 여기에서 변하는 기운을 잘 체크하지 못한다고 하면 쉰세 살에 좀 주저앉아 힘들 일이 있거나 돈이 묶이거나 좀 몸수가 끓일 수 있는 형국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때까지가 잘 지나가고 난다고 하면 사실은 치고 올라가서 생각하지 못했던 자리 안정이 조금 생길 거예요.
음.
어, 우리가 말년부터 생기는 기운이라고 하죠.
음. 음.
우리가 말년의 기운 오십 대 중후반으로 볼 수도 있는 거고, 요즘은 환갑성주가 지나야 볼 수도 있지만 오십 대 초반을 잘 지나고 나면 오십 대 중후반부터는 진짜로 기반이 잘 잡혔다라고 했을 때 이 블럭들만 잘 올리면 되거든요.
네. 음. 음. 음.
무너지지 않을 나만의 이렇게 집을 지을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좋습니다, 선생님. 저도 오늘 말씀해주신 것 자체가 또 나이만 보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있거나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이게 개별적으로 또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한 방법이겠죠, 선생님?
네. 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